퍼리 퍼리 펑펑펑 퍼리 퍼리 펑펑펑 퍼리 퍼리 펑펑펑 퍼리 퍼리 펑펑펑. 마법 한글섬에 한글 특공대가 출동. 지구에서 필요한 한글을 만들자. 퍼리 퍼리 펑펑펑 퍼리 퍼리 펑펑펑 퍼리 퍼리 펑펑펑 퍼리 퍼리 펑펑펑. 지구에서 잠든 아기가 나타나면 모두 모두 조심해 조심해. 퍼리 퍼리 펑펑펑 퍼리 퍼리 펑펑펑. 지구에서 필요한 한글을 완성하면
한글도 아기도 한글어로 출발!
마법 주문을 배워요.
강아지, 배낭, 당근, 호랑이, 망아지, 소방차, 상어, 앙금빵, 장미, 창문, 바캉스, 솜사탕, 지팡이, 항아리. 스티커 다 붙였다. 이제 글자 쓰기 놀이를 해야지. 첫 글자만 읽으면 강낭당랑망방상 앙장창 강탕팡항. 그런데 글자가 어떻게 생겼지? 지구에서 필요한 글자 두루마리가 도착했군. 강낭당랑망방상 앙장창 강탕팡항. 글자가 필요해. 어서 한글 특공대에게 글자를 찾아달라고 해야지. 퍼리퍼리 펑펑펑! 한글 기차 출발!
안녕, 한글 특공대.
붕어빵, 어서 와.
오늘은 지구에 어떤 글자가 필요해? 강낭당랑방방상 앙장창 강탕팡항 글자가 필요해. 강낭당랑방방상 앙장창 강탕팡항 이라고? 쉽게 찾기 어려운 글자인데. 음, 얘들아, 내 마법책 속으로 들어가서 글자 마법사를 만나보자. 글자 마법사는 글자가 있는 곳을 잘 알 거야. 좋아, 좋아. 어? 우리는 마법책 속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아기는 누가 돌봐주지? 내가 아기와 놀아줄게. 걱정 말고 글자를 찾아와. 좋아. 글자 마법사 랑이를 만나게 해줘. 버리버리 펑펑펑. 아, 정말 고민이야. 마법 주문을 외우는 게 너무 어려워. 어? 한글 특공대? 여긴 무슨 일이야? 마법사 랑이구나. 정말 오랜만이야. 우리는 강낭당랑 망방상 앙장장캉 당팡항 글자를 찾고 있어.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 알려줄 수 있니? 강낭당랑 망방상 앙장창캉 탕팡항이라고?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아, 형한테 배운 마법 주문이잖아. 마법 주문이라고? 아, 우리 형이 마법 주문을 가르쳐줬는데 너무 어려워서 하나도 못 외웠거든. 이 마법책에 써있는 주문이야. 와, 우리가 찾던 글자야. 내가 마법 주문 외우는 걸 도와줄래? 그러면 이 마법책을 보여줄게. 좋아, 우리가 도와줄게. 랑이야, 따라해봐. 강낭당랑 망방상 나와라 강팡. 강낭당랑 망방상 나와라 강팡. 우와, 한글 특공대랑 함께 연습하니까 금방 다 외웠어. 이제 가족들에게 멋진 마술쇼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다행이야. 마지막으로 한 번만 연습해보자. 좋아! 강낭당랑 망방상 나와라 강팡! 강아지 나와라 낭팡! 배낭 나와라 당팡! 당근 나와라 랑팡! 호랑이! 나와라 망팡! 망아지! 나와라 팡팡! 소방차! 나와라 상팡! 상어!
우와, 재밌다. 나도 같이 하자. 앙장창강탕팡항. 나와라 앙팡! 앙금빵! 나와라 장팡! 장미! 나와라 장팡! 창문! 나와라 강팡! 바캉스! 나와라 탕팡! 솜사탕! 나와라 팡팡! 지팡이! 나와라 항팡! 항아리! 강낭당랑망방상 앙장창강탕팡항. 주문 외우기 성공이야!
한글 특공대 정말 고마워. 참, 글자 재료를 찾고 있다고 했지? 난 마법 주문을 다 외워서 이제 이 책이 필요 없어. 날 도와준 보답으로 이 책은 너희들이 가져도 좋아. 정말 고마워.
우리 서둘러 글자를 배달하자.
좋아, 좋아. 강낭당랑망방상 앙장창강탕팡항. 찾았다. 야! 글자 찾기 성공! 어, 얘들아, 돌아갈 시간이야. 어서 서두르자. 그럼 다음에 또 봐. 잘 가, 한글 특공대. 붕어빵, 글자를 찾아서 돌아왔어. 역시 한글 특공대야. 잘했어. 그런데 아기와 어떻게 놀아야 할지 모르겠어. 아기가 웃지를 않아.
그렇다면 내가 오늘 배운 마법 주문을 보여줄게. 강낭당랑망방상 나와라 방판!
어, 이건 방귀 냄새잖아.
아차차, 미안. 주문이 틀렸네. 방판이 아니라 방팡인데. 다시 해볼게. 강낭당랑망방상 나와라 방팡! 소방차야. 아기야, 이걸로 재미있게 놀아.
어이, 야우, 야이, 으아이.
글자를 배달할 시간이야. 서두르자. 아가야, 이제 집으로 데려다 줄게. 퍼리퍼리 펑펑펑! 한글호야, 지구의 글자를 잘 배달해줘. 아가야, 지구로 조심해서 가. 안녕. 아유, 어, 아. <laughs> 글자가 생각났어. 강낭당랑망방상 앙장창 강탕팡항. 얘들아, 오늘 만난 한글을 다 함께 읽어볼까?
강낭당랑망방상 앙장창 강탕팡항.
잘했어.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
다 같이 불러, 다 같이 불러. 강낭당랑 망방상. 한 번 더 불러, 한 번 더 불러. 앙장창 캉탕팡항.
강강강 강아지 낭낭낭 배낭 당당당 당근 랑랑랑 호랑이
망망망 망아지 방방방 소방차 상상상 상어.
예호!
다 같이 불러, 다 같이 불러. 강낭당랑 망방상. 한 번 더 불러, 한 번 더 불러. 앙장창 캉탕팡항. 앙앙앙 앙금빵 장장장 장미 창창창 창문 캉캉캉 바캉스
탕탕탕 솜사탕 팡팡팡 지팡이 항항항 항아리. 예호!
다 같이 불러, 다 같이 불러. 강낭당랑 망방상. 한 번 더 불러, 한 번 더 불러. 앙장창 캉탕팡항. 강낭당랑 다음에 뭐였지?